네, 요것은 언뜻 보면 산삼처럼 보이긴 하는데 잎이 모습이 약간 다르죠. 네, 바로 천남성입니다. 이 천남성은 아래 보시면은 줄기가 약간 뱀무늬 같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천남성 또 있고요. 보시면은 새로 나온 천남성의 모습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 천남성이 상당히 많은 편인데요. 천남성 꽃이라고 부르는 불염포는 아직 어려서 불염포까지 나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불염포는 약간 코브라가 서 있는 느낌 같이 생겼죠. 이제 반화도 천남성 건데 저번에 반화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네, 이 뿌리가 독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함부로 드시면 절대 안 되는 식물이고요. 네, 여러분들께서는 확실히 숙지를 하셔가지고 함부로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지는 것도 사실 좀 안 하셔야 되는데, 제가 옛날에 한번 만져봤는데 손끝이 약간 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눈을 비비거나 이러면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웬만하면 만지지도 않는 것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잎맥도 약간 환주맥이라고 해가지고 반화 잎맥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잎이 더 크긴 하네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줄기가 약간 뱀무늬 같은 줄기, 그리고 새로 올라오고 있는 천남성의 모습까지, 천남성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천남성이 불염포가 벌써 올라온 녀석이 있네요. 이렇게 속 안에 저게 이제 씨가 되는 부분인데요. 안에 벌레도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약간 코브라 같은 느낌도 나죠. 꽃은 이게 줄기가 갈라져서 한쪽은 잎이고 한쪽은 이렇게 불염포로 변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불염포가 있는 전형적인 천남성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네요. 네, 불염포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살짝 열어서 이 부분하고 안쪽 부분까지 잘 안 보이네요. 네.
후렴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네, 천남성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요거는 여기 제가 벌써 하나 뜯어봤는데요. 하얀색 유액이 나오는 초롱꽃과 잎은 어긋나기, 언뜻 보면은 약간 개망초랑 비슷하지만 이것은 영아자입니다. 네. 여기 어린 잎을 보시면은 잎자루 줄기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줄기가 하얀 부분이 굉장히 넓죠? 네, 요걸로 보여드리면 이것도 영아자인데, 네, 여기가 하얀 부분이 좀 넓은 게 특징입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이렇게 동글동글 하다가 자라면서 이렇게 약간 길쭉하게 변하고요. 잎자루가 상당히 긴 편입니다. 약간 숟가락 형태 같습니다. 그리고 거치는 약간 불규칙적인데 이것이 바로 영아자입니다. 작년에 제가 여기서 가을에 영아자를 발견했었는데 이쪽에 숨어 있었네요. 요것도 영아자입니다. 저것도 영아자고. 네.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영아자가 있었네요. 네. 영아자 생으로 먹었을 때 정말 맛있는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쪽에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여기 은근히 영아자가 많이 있었네요. 네, 영아자 가을에 꽃이 특이하게 길쭉하고 갈라지는 꽃이 피는데요. 제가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줄기가 약간 좀 붉은 것 같습니다. 네, 영아자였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개불알풀 중에서 네, 개불알풀이 있고 큰 개불알풀이 있고 누워서 자라는 눈 개불알풀이 있고요. 이것은 선 개불알풀입니다. 이렇게 길게 서 있다고 해서 선 개불알풀인데 굉장히 작아서 이건 확대를 안 하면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네, 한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선 개불알풀의 모습인데요. 잎의 모양은 개불알풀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줄기가 위로 쭉 뻗어 있고요. 그리고 꽃이 약간 더 파랗다고 해야 되나요? 네, 큰 개불알풀보다 색깔이 좀 더 진하고 크기는 훨씬 작습니다. 거의 1mm에서 2mm 정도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바로 선 개불알풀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작아서 확대를 하지 않으면 볼 수가 없고요. 줄기에 꽤나 긴 하얀 털, 잎에도 털이 많이 있네요. 네. 이것이 바로 선개불알풀의 모습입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강활을 보여드렸었죠? 네, 그 자리에 한번 다시 와봤습니다. 강활은 이런 계곡 같은데 주변에 많이 자라는데요. 저번에 그 자리는 아니고 그 자리에서 조금 내려온 자리인데 이 강물을 따라서 주변으로 강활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까지는 올라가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강활이 많이 있습니다. 강활이 어렸을 때는 맷미나리 속이기 때문에 맷미나리와 생김새가 되게 비슷했고 약간 추운 지역이라서 줄기가 약간 진한 갈색이나 적색을 띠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거의 적색은 보이지 않고 언뜻 보면은 구릿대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많이 자랐네요. 하지만 맷미나리 속 특징답게 여기 보시면 빨간색 점이 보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붉은색 점이 옆축에 잎이 갈라지는 사이사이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이 있는 거는 맷미나리하고 강활하고 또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지리강활 독초가 있죠. 네. 강활의 모습을 뒷면은 약간 좀 하얀 빛이 띄고요. 확실히 자라니까 여기 특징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새로 나온 잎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붉은색 점이 보이는데요. 네, 이게 바로 강활입니다. 이제 가을이 되면 하얀색 꽃이 생각보다 많이 달리는데요. 맷미나리는 꽃이 많이 달리진 않는데 이 강활은 꽃이 상당히 많이 달리는 편입니다. 강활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봄철에 이맘때 많이 나는 곰보버섯인데요. 생긴 것은 굉장히 좀 징그럽게 생겼죠. 약간 이렇게 좀 속 안이 까만 것도 있고 좀 밝은 색도 있는데 이 개체는 조금 까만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식용이 가능하다고 하고 생각보다 맛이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솔직히 저는 먹어보진 않았는데 <laughs> 이 생긴 것 자체가 조금 맛있게 생기진 않았죠. 네. <laughs> 이제 여기를 잘라보면 속이 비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만져보면은 속안이 빈 느낌이 들어요. 여기가 사실 집 앞인데, 저희 집은 아니고 이제 다른 사람 집 앞인데 이게 여기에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좀 신기해가지고, 네. 반대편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반대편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네. 네, 곰보버섯인데요. 식용을 하실 분들은 조금 알아보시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먹어도 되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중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저는 솔직히 먹고 싶은 비주얼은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그 유튜브를 보면은 맛이 좋은 버섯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이렇게 생겼다는 것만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했습니다. 곰보버섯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윤판나물입니다. 이게 윤판나물의 꽃이고요. 윤판나물은 옛날에는 나물로 먹었는데 지금은 독성이 많아서 잘 먹진 않고요. 그냥 보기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랫부분은 약간 둥글레랑 비슷한데요. 잎의 형태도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둥글레보다 잎이 좀 넓고 노란색 꽃이 피고 이렇게 아래를 향해서 쳐져 있습니다.
잎의 형태나 모습을 보시고 다른 식물로 오인해서 드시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